이 얘기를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번 주에 뭐 암호화폐 위크도 있었지만 뭐 그것보다 시장에 더 큰 영향을 준 건 아무래도 파월의 해임 여부였었고, 트럼프는 해임은 하지 않겠다라는 선을 긋긴 했지만 계속해서 트루스소셜에 글을 올리면서 너무 늦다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황 정리를 한번 해보고 도대체 이게 가능한 소린가, 시장의 여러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좀 어떻게 추이를 좀 볼 수 있을까, 이런 쪽으로 저희가 얘기들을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나온 발언들은 그냥 트럼프가 마지못해서 하는 약간 발악 같은 거 아닐까요? 제가 느끼기엔 좀 그런 건데 정말 해임할 수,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너무 늦다라고 반발을 하고 있잖아요.
네, 해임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저는 이제 점점 모르겠는 <laughs> 상황으로, 물론 이제 월가는, 물론 월가는 그렇게 안, 뭐, 하려면은 일단은 법적으로 정말로 이게 지금 이 연준에서 하고 있는 이십사억 달러 규모의 여기에서 엄청난 이 Fed 본사 검, 본청 건물 renovation의 과정에서 정말로 엄청난 무슨 절차적인 하자나 정말 뭐 굉장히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어떤 게 발견되지 않고서야, 어, 그렇게 해임을 하면은 오히려 더 이제 부작용이 더 클 수 있다는 것이 월가의 생각인 거죠.
음, 해임을 할 수도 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어, 이 법원에서는 이미 Fed는 다른 이 독립기관들, 대통령이 해임할 수 있는 다른 독립기관들과도 아예 다르다라고 선을 그어놓은 상황에서 그렇게까지 간다면 뭐 페-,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무효화 소송을 하겠죠. 이제 오히려 내, 제대로 내쫓지도 못한 상황에서 시장만 불안하게 만들고, 어, 이 법적 공방만 이어지는 최악의 상황이 될 수 있으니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겠지라고 하는 것이 거의 모두의 생각입니다.
음,
심지어 뭐 존 튠 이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도 시장이 원하는 거는 이제 해임이 아니다.
음,
어, Fed의 독립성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분이 어떤지를 모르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이 트루스 소셜에 남긴 발언들도 큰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그것보다는 이번 주에 이제 그래서 진짜 해임을 안 할 거냐 라고 물었을 때 가능성이 굉장히 낮지만 사기 혐의가 없다면, 뭐 사기 혐의가 있다면 모르지만 이렇게 이제 단서를 붙였잖아요.
음,
그 말은 진짜로 뭔가 이 먼지를 만들어내서 사기 혐의로 내쫓을 수도 있다라는 이제 약간 가능성을 열어두는 쪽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 노이즈 자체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들 월가에서는 합리적으로 판단을 해서 논리적으로 보면 해임을 할 수가 없죠.
논리적, 논리적으로는.
해임을 한다 해도 법적 공방으로 이어지고 내년 오월까지 끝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해임을 하지 않겠지만 지금 보면 해임할 수 있는 경로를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우선 지금 막 압박을 하고 월러 이사도 뭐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파월 의장도 좀 불편함을 느끼잖아요. 자기 막 판단을 하다가 특히 지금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잖아요. 얼마나 이게 좀 나오기 시작했지만 얼마나 나올지 모르는 거고 그게 또 일시적일 수도 있는 거고 파월 의장도 그걸 잘 모른다는 거죠.
음.
그래서 칠월에 가능성을 좀 열어놓을 수도 있다. 혹은 어, 팔월 잭슨홀에서 구월에 내릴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어느 정도 시사를 한다는 거예요.
어, 이번 잭슨홀은 굉장히 아무 이벤트도 아닐 걸로 기대가 됐었는데,
시, 예. 예. 그렇게 시사를 하고 나서 구월 초에 나오는 물가가 폭등을 하고 그래서 구월에 안 내린다. 이렇게 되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뻥 터지면서 해임을 할 거다. 이게 현재 이제 믿을 만한 <laughs> 시나리오로 월가에서 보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상황은 그러니까 해임할 것 같지는 않고 근데 파월 의장도 애매모호하고 그런데 어쨌든 구월쯤이면 분명히 팔월 정도의 인플레이션은 지금보다는 확실히 높아질 거다 라는 거죠.
음.
그래서 조금 이게 천천히 이렇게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 있다가 하필 나오는 게 구월 초에 나오는 그 인플레가 딱 터지면 내릴 수가 없게 되고 그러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날 거다.
음, 그러네요. 음,
뭐 이런 얘기인데요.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럼 왜 이런 싸움을 시작했냐? 뭐 압박하자. 뭐 이런 것도 있겠고 또 뭐가 잘못됐을 때 희생양을 찾자. 쟤 때문에 지금 미국 경제가 이렇게 된 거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음,
일부에서는 이 앱스타인, 제프리 앱스타인을 덮으려고 원래는 더 큰 걸
덮으려고.
어,
터트리면 사실 없어지거든요. 지금 제프리 앱스타인 문제가 사실 굉장히 심각해요.
네.
여기 주로 지금 일론 머스크도 그거 공격을 계속 하고 있고 마가 진영, 예, 마가 진영에서 계속 공격하는데 어제 월스트리트저널이 어제 밤에 이제 말씀하셨지만 기사를 크게 띄워서 이 제프리 앱스타인하고 오십 살 기념일 때 뭐 트럼프가 여러 명 친한 사람들이 편지를 썼는데 거기에 트럼프의 뭐 편지가 들어있었는데 음란한 내용이었다.
공개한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사실 트럼프하고 앱스타인이 그때 어, 친분이 굉장히 친했다는 거는 여러 가지 동영상도 많이 찍혀 있어요. 같이 노는 동영상 이런 것도 많이 찍혀 있고 그런 편지 파일이 있다라는 것도 이미 예전에도 보도가 됐었어요.
그쵸.
거기에 나왔던 그 빅토리아 시크릿에 나온 그 레슬러라고 그 오너, 그 씨이오도, 네, 씨이오도 거기 썼다는 걸 알, 다 알고 있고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했는데 사실은 제가 어제 기사를 그걸 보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나서 뭐 대배심에서 난 증언을 공개하라 이렇게 했잖아요.
전, 시- 전 씨이오. 네.
근데 대배심 증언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쵸. 그 의미가 없죠.
그 대배심 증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관련 누가 거기에 연관이 됐는가가 중요하잖아요. 대배심 증언은 제 앱스타인이 죄가 있냐 없느냐를 따지는 거지 거기에 누가 들어갔고 누가 들어갔고 뭐 누가 관련이 있고 뭘로 혜택을 이런 건 없어요.
음,
그런 거를 공개하라는데 이제 딴 거를 공개하는 거죠. 근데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보고 저도 좀 찝찝한 게 뭔가 편지도 우선 안 나왔어요.
어, 맞아요. 편지를 안 보여줬어요.
저는 편지 사진이 있는 줄 알았더니 편지 사진도 안 나오고 아니 우선 무슨 편지가 있을, 그걸 눈으로 봐야지 우리가 그런 게 있더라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걸 기대하신. 묘사를 굉장히 상세하게 해놨던데.
그래서 뭐 지금 막 가상 그림도 놔둘고 있어요. 이럴 걸 거다라는 것도 놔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편지의 내용이 뭐 이런 거예요. 어, 뭐 우리의 어, 시크릿, 우리 둘만의 비밀은 앞으로도 뭐 영원할 거다. 근데 그 비밀이 뭐 약간 이제 당연히 그런 야시시한 뭐 그런 거다.
음.
뭐 이런 내용인 거고요.
그치. 우리 오래오래 해먹자 뭐 이런 약간 좀 좋지 않은 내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그 두 사람이 펴- 이제 뭐 굉장히 친분이 깊고 이제 안 좋은 쪽으로 친분이 깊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뭐 동영상이 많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봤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거는 뭐 이제 뭐 우리 둘이 취향이 상당히 비슷한데 여자 취향이 비슷한데 뭐 엡스타인이 좀 더 어린 쪽에 가깝다 뭐 이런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과거에 이제 한 영상들 이런 게 다 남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기 때문에 고소를 할 거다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진짜 거짓말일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음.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좀 찝찝한 게, 그러니까 그, 그 사진도 안 나오고 그랬잖아요. 근데 분명히 이런 거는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소송한다고 하고 협박해서 지금 에이비씨, M, 뭐 씨비에스 다 천육백만 달러씩 냈는데 이 머독이 월스트리트저널이 이거를 발행한 거는 분명히 뭐가 딴 게 있는 겁니다.
네.
또 나올 겁니다. 제가
그쵸.
음.
이거는 그냥 하나가 아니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 제프리 엡스타인 파일이 삼백 메가비트라고 합니다. 기가인가 뭐 메가인가인데, 어, 엄청 많아요.
삼백 기가겠죠? 네.
근데 그 거기서 나온 거 일부를 분명히 받았고 거기서 일부를 먼저 하나를 쓰고 그런 게 있으니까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제 이 할 거다라는 얘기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그래서 결국 트럼프가 사임하는 게 아니냐.
음.
근데 뭐 어제 나온 여기 뭐 이렇게 다리 붓고 이런 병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인해서 벌써 사임하려는 몸에 안 좋아서 뭐 이런 얘기들이 벌써 나, 나오고 있어요.
음. 벌써요? <laughs>
뭐 그런 게 아니냐.
아니, 저희가 <laughs> 트럼프 대통령 왜 이렇게 건강하냐고 맨날 불만을 <laughs> 표시했는데.
어? 근데 엡스타인 파일이 굉장히 폭발적인 게요. 뭐 일부에서는 그 사실은 모사드가 이걸 갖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트럼프가 이란을 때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어떤 분이 지금 트럼프 가십 채널이냐라고 하셔서 이제 이 이야기를 길게 한 이유는 이것 때문에 이걸 덮으려고 더 폭발적인 파월 해임까지 갈 수도 있다.
와, <laughs> 음모론.
이제 거,
그거보다 더 폭발적인 관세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제 본인의 이런 스캔들을 덮기 위해서 지금 여론도 상당히 엡스타인의 부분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 오늘 아침에 나온 여론조사 봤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이 엡스타인 이 이슈를 투명하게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고 답을 했더라고요.
음. 그렇죠.
칠십 퍼센트였나?
음.
어쨌든 굉장히 지금 여론이 안 좋은 것도 사실이어서 이걸 덮기 위해서 뭔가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뭔가 더 큰 폭탄을 던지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좀 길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음, 그럴 수 있는 게 지난번 이제 캐롤라인 리빗 대변인이 한번 막 브리핑도 해가면서 시그널 대화방이 유출된 사고를 관세 사월 이일에 한다는 걸 먼저 얘기하면서 다 덮어버렸잖아요.
늘 덮었죠.
그 충분히 가능하고 지금도 여러 나라들하고 팔월 일일까지 서한을 뭐 준 상태에서 시-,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트럼프가 아직 카드가 남은 상태에 저희가 <laughs> 방심하고 있을 수가 없어서 한번 좀 다뤄본 거고요.
월가 일부에서는 파월 의장 해임권을 지금 들고 나온 거에 대해서 이 앱스타인 파일 얘기도 있지만 이게 결국은 암호화폐를 키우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어요. 파월 의장을 해임하면 결국 이게 달러를 debasement 하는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파월 의장 해임은 아무래도 이 달러를 지키는 게 이제 Fed잖아요. 그런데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음,
외국 사람들이 미국에, 미국을 믿고 투자할 수가 없게 되죠. 왜냐하면 중앙은행이 대통령 밑으로 가면 터키같이 되고요.
음.
음,
아르헨티나처럼 되고, 그러면 그 나라들의 특징은 한 십 년 사이에 환율이 십분의 일이 됐어요. 그게 대부, 대부분 사례예요.
그렇죠.
터키 진짜 십분의 일 도망 났거든요. 터키 리라. 이제 터키에서도 내부에서도 이제 달러만 쓰, 리라를 거의 안 쓴다고 하는 정도로 지금 debasement가 됐기 때문에 달러를 debasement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암호화폐가 뜨는 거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재산의 어, 많은 부분은 부동산이고 사십 퍼센트 정도가 암호화폐
그렇죠.
음.
아들, 아들들은 훨씬 더 크고.
쪽에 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미 달러가 좀 떨어져도 괜찮은 거예요.
가족재단.
부동산은 어차피 달러 가격이 떨어져도 가치는 남습니다.
음.
이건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까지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가능한 거예요. 달러 가치가 일단은 돼야 이 암호화폐라는 것도 사실 가치가 없는데 달러로 환산이 가능하니까 그것 때문에.
아니죠.
그, 그, 그건
어, 그렇죠. 엄청나게 오르겠죠, 당연히. 그러면 기름값이 똑같은 거예요.
딸, 음, 지금
기, 기름이 이거 석유가 달러로 가잖아요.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기름은 강세로 가요.
네네.
항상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낮아지면 그럼 다 가난해지냐? 아니에요. 예.
다른 자산, 뭐
예, 실물
음,
금이나
자산들은 다
대체할 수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 그 이상으로 다 올라가요.
있으니까, 네.
아니, 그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나는 상관없이 그 달러라 하기 때문에 달, 그건 미국의 문제고 이 자산의 가치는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뭐 저는 암호화폐를 키우기 위해서 파월 해임까지는 조금 너무 나간 것 같긴 한데 사실 파-, 암호화폐를 키우기 위한 것들은 지금 너무나 많이 따로 또 추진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뭐 그래서 파월 해임을 <laughs> 할 것 같느냐 안 할 것 같느냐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어쨌든 달러를 누르고 암호화폐를 올리는, 그러니까 달러를 그렇다고 뭐 달러가 뭐 빵이 되거나 이런 건 아니죠. 터키처럼 된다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원래 원하는 사람이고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이번에 임기 들어가면서 자기는 달러 괜찮고 뭐 파월 이 단기 금리 안 보고 장기 금리만 본다 이런 얘기 하더니 다 돌아갔잖아요. 그냥 다 돌아가서 원래로 돌아갔거든요.
그쵸.
그런 의미에서 달러 약세를 원하고 그런 의미에서 파월 해임도 괜찮아. 파월 해임하는 게 달러 약세를 더 부추길 수가 있어. 이런 얘기도 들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음.
그런 얘기죠.
음,
근데 되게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재밌었던 거는 만약에 파월을 진짜 해임을 했다. 이제 근데 해임을 하면은 이제 Fed 의장에서 해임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이제 Fed 이사로서의 직위는 어쨌든 내후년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제 유지가 되는 건데 그럼 이사로서 에프오엠씨에 일단 계속 투표권을 이제 당연직으로서 투표권을 행사를 하는데 Fed 의장과 에프오엠씨 금리를 결정하는 에프오엠씨 의장이 꼭 같이, 같지 않아도 된대요.
이천이십팔 년. 음,
에프오엠씨 의장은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투표로 결정을 하는 건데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해임을 뭐 무리하게 진행을 한다.
음.
그리고 지금 이 파월을 계속해서 느림보라고 멍청이라고 욕을 하면서 이제 Fed 다른 이사회도 지금 계속 욕을 하고 있잖아요. 왜 저 멍청이를 냅두냐 이러면서.
오늘, 오늘 나온 얘기가 그런 거죠?
그쵸. 오늘도 그랬고 최근에 계속 이제 그렇게 이제 Fed까지 다 싸잡아서 이제 욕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그럼 이제 Fed 위원들은 아무래도 기분이 안 좋겠죠.
네네. 음.
진짜 그렇게 해서 바뀌면은. 그럼 Fed 의장이 바뀌어도 에프오엠씨 의장을 계속 파월로 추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laughs> 그리고 금리를 내리라고 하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과 새 비둘기 의장의 말을 어, 무시하고 에프오엠씨가 계속 금리를 어, 유지할 수도 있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그것도 굉장히 복잡한 뭐 시장이 될, 음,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현실적인 문제죠. 연준의 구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음,
열아홉 명 위원 가운데 이, 이 약간의 투표를 가진 열두 명 위원들이 결국 결정을 하는 건데, 그중에서 뭐 대표자 역할을 하고 조율을 역할을 하는 거지, 뭐 파월이 마음대로 금리 내립시다 해서 내릴 수 있는 게 아닌 건 이제 다들 이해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도 아 이거 안 되겠네 하고 이사들 밑에 있는 다른 어, 연방준비은행 총재들까지 압박을 하는 모양새인데, 근데 이렇다 보니까 아, 정말 입장을 열심히 바꿔서 영업을 하시는 분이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입니다.
음, 음.
오늘도 인터뷰도 했고 최근 발언 톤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서, 그러면 만약에 이 그림자 의장이라고 하더라도 지명을 먼저 한다 치면 정말 어느 사람이 가장 유력할까? 지금 보면 어제까지 케빈 월시도 발언을 좀 했었고, 그리고 케빈 해셋도 최근 톤이 굉장히 약간 자신감이 붙은 것처럼 보여지는데 여기 월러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제이피모건의 리포트 중에 이번 주 읽었던 것 중에 재밌었던 거는 Fed의 독립성은 신화다. 그런 건 사실 애초에 없었다. 항상 Fed는 정치적인 기관이었고 지금 파월 나는 해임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해임 되더라도 무슨 이게 엄청나게 사상 초유의 일이고 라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어쨌든 나는 해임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케빈 월시, 케빈 해셋, 어, 그리고 크리스토퍼 월러 이렇게 지금 가장 유력하게 이야기가 되잖아요. 누가 되는지는 사실 의미가 없고 결국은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이 비둘기들, 내가 누가 누가 더 비둘기인지를 뽐내는 미인대회가 앞으로 이제 열릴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케빈 월시가 이제 씨엔비씨에 나와서 삼십 분 동안 지금 Fed가 붕괴되고 있고 Fed의 통화 정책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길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고 다음날 오늘 아침에 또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나와서 칠월 금리 인하해야 된다.
음,
아니, 어젯밤에 아예 그 연설에서 먼저 밝히고요.
미국 경제가 그쵸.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누가 될지는 알 수 없는 건데 어, 케빈 해셋도 굉장히 최근에 많이 욕심을 보이고 있다.
음,
뭐 이제 그런 상황이죠.
음,
근데 블룸버그 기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워싱턴에서는 내가 A라는 직책을 갖고 싶으면 나는 아니야, 나는 사실 아니야 라고 겉으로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사실 우리, 우리 관가도 그렇잖아요.
어,
공무, 공직사회에서.
괜히 하마평에 잘못 올랐다가.
그러니까요. 어.
<laughs>
자가발전은 절대 이제 그 티를 내면 안 되는 건데, 해셋은 굉장히 요즘 워싱턴에서 내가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이제 지난 트럼프 일 기 때 케빈 월시가 사실은 Fed 의장을 하고 싶었는데 월시를 트럼프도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어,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가 그렇게 하고 싶었으면 하고 싶다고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티를 냈어야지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케빈 해셋이 그 얘기를 듣고 아, 대통령님께 나 하고 싶다고 굉장히 표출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최근에 많이 이제 티를 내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였는데, 뭐 지금 앞으로 파월 의장이 해임이 되든 안 되든 이런 이제 파월은 계속해서 신중론을 유지하는 와중에 이제 차기 섀도우 의장들이 계속해서 이런 발언을 아마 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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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장들. 이게 트럼프가 밑에 사람 잡는 방식인 것 같아요. 본인의 리더십에 충성 경쟁하도록 시켜서, 아니면 이제 완전 그냥 가냥, 가만히 놔두는 것도 아니고 잘라버리니까 이런 것들에 살아남기 위해서 좀 경쟁하는 것 같고, 선배도 이제 많이 이제 어, 이거를 분석을 하시니까 그래도 나름의 시나리오, 현재 뭐, 뭐 도박 사이트나 이런 데서도 나오긴 하지만 월시나 해셋이 아무래도 높은 상황 아닌가요?
음.
그건 트럼프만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은 트럼프도 모르는 것 같고요. 누구를 할지 아직은 결정이 안 된 것 같은데 상황을 보면 사실 월시는 지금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원래 매파적인 사람이에요. 피가 원래 매파로 흐르는 사람이라. 그리고 말하는 것도 금리는 내리지만 양적 긴축 계속해서 대차대조표는 확 줄여야 된다.
음.
그래야 금리를 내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거 아마 트럼프 대통령 생각 별로 안 들 거예요.
음,
왜냐하면 부동산 가이, 그러니까 real estate guy의 입장에서 보면 유동성도 많아야 되고요. 금리도 낮아야 됩니다.
음,
이 유동성 쪼여가지고 부동산 시장이 좋은 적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아마 내가 제가 봐서 이렇게 많은 점수를 못 얻었을 것 같고, 이 케빈 해셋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아마 지금 굉장히 유리한 상황.
음.
그리고 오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한테 블룸버그에서도 백악관 연락 받았냐?
크리스토퍼 월러.
그러니까 연락 못 받았다고 하잖아요. 면접을 최근에 계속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 못 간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렇다는 의미는 월러 이사는 탈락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에 봐서는 월러 이사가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월러 이사는 되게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이고, 오늘, 오늘 얘기도 딴 데보다 반향이 더 큰 거는 논리적이고 시장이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장은 원하고 있지만, 이 사람이 예전에 그런 얘기 진짜 제가 한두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월러 이사가 트럼프 대통령 낙선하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십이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나를 이사로 임명을 했는데 내가 비둘기파였던 걸로 안, 잘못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 얘기가 아마 트럼프 대통령도 저도 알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도 알 것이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거 봐라 이렇게 <laughs> 분명히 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제가 봐서는 말을 제일 잘 듣는 사람이 케빈 해셋.
헤셋.
씨니까 금리를 많이 내릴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라고 했거든요, 분명히. 그 사람은 지금 제가 보면 원래부터 매파였던 이 사람, 그리고 매파적인 충분히 매파였던 월러, 이 사람들보다는 계속해서 삼 퍼센트까지 내릴 수 있는.
삼 퍼센트씩. 음,
근데 삼 퍼센트까지 내리면 정말 melt up이 될 수가 있다 라는 지금 얘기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한 번에.
왜냐하면 Big Beautiful Bill이 통과됐잖아요. One Big Beautiful Bill이 통과가 돼서 이제 하반기부터는 돈을 본격적으로 쓰거든요. 이게 감세도 있지만 돈을 많이 쓰는 게 있어요. 처음에 두 해, 내년, 내후년 초까지 엄청나게 돈을 쓰게 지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돈을 쓰고 금리 내리고, 지금 안 그래도 주식 날라가고요. 뭐 다 좋은 상황, 부동산 신망만 딱 안 좋거든요. 그거 빼놓고 다 어, 좋은 시-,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금리 낮추고 재정에서 또 돈을 쓰면 melt up이 될 수 있다.
음.
뭐 그래서 하반기에 진짜 칠천 금방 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파월 의장을 교체하는지 이런 여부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케빈 해셋이 말씀하신 것처럼 된다면은 시장은 가장 세 명 중에서는 제일 좀 안 좋아하는 선호도가 덜한 사람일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지만 케빈 해셋은 이제까지 이제 나와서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고 할 때 경제적인 논리가 있, 있지는 않았거든요.
음,
제가 볼 때는 경제가 너무 좋고 인플레이션 없는데 왜 금리를 안 내리냐. 경제가 좋은데 금리를 내리면 안 되잖아요.
음,
사실은 원래는. 물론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 퍼센트까지 낮아지면은 뭐 금리를 내릴 수 있는 명분이 되겠지만 아직은 어쨌든 거, 그 수준까지는 아니고 금, 경제가 뜨거운데 왜 금리를 내려야 하느냐라는 것에 대한 질문은 사실 답이 되지 않는 것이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뭐 케빈 월시가, 어, 했던 말, 지금 사실상 에이아이로 인한 생산성 폭발의 초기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발 이 디스인플레이션이 앞으로 굉장히 진전이 될 텐데 Fed가 그런 거를 보지 못하고 있다.
음, 음,
뭐 이제 이런 이야기는 저는 굉장히 좀 납득이 될 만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서 해셋이 되면은 좀 시장이 안 좋아하지 않을까.
음, 음. 아, 해세 발언 중에 애국 소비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티가 나지 않는다, 줄고, 줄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너무 황당해서 사실 그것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할 것 같은데.
해셋이 최근에 말을 좀, 그러니까, 어, 해셋이 경제학적으로 뭐 모르는 이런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럴 리가 없죠.
그런데 이제 말을 좀 약간 좀 궁색하게 하는 면이 있어요. <laughs> 지난주에 제가 방송 보고 좀 웃었던 게 브라질에 대해서 관세 오십 퍼센트 때린 거에 대해서 에이비씨 방송 인터뷰를 하는데 관세 브라질한테 우리 무역 적자 줄이고 뭐 그 무역 적자가 큰 문제라고 하면서 국가 안보의 문제라고 하면서 관세를 때리는 건데 브라질하고 우리 십칠 년 동안 흑자 냈는데 왜 오십 퍼센트 때렸어? 말 돼. 그랬더니 어 그냥 국가 안보 문제야 <laughs> 이러고 말을, 말을 못 하더라고. 그러면 브라질이 뭐 우리나라 쳐들어와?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을 거의 못하고 막 그냥 굉장히 궁색한 표정으로 한 일 분 정도 있는 거를 <laughs> 봤습니다.
사실 브라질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관세를 트럼프 대통령이 때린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내 친구, 그 전, 전
음,
볼소나로.
브라질 대통령에 대한 이제 풀어줘라 라잖아요.
보소나로, 네.
라, 그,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헤셋도 얼마나 힘들까. 그거를 <laughs> 그거를 그러니까
그걸 경제학적으로 논리를
그렇죠.
네, 참 네, 힘들 것
바치려면 굉장히 힘든 거죠.
음, 중책을 또 맡고 있습니다.
같습니다. 음.
이런 흐름들에서 시장은 정말 침체 없이 이대로 달릴 수 있느냐, 기업 실적들 이번 분기 정말 이런 관세고 뭐고 그냥 예상치 계속 넘어주느냐, 이런 정도의 나름의 저희가 시나리오를 좀 세워볼 만한 시기인 것 같거든요. 현재 상황을 좀 봤을 때 어느 정도로 평가를 해볼 수 있을까요?
지표들은 지금 나아지고 있죠. 아무래도 사월에 워낙 충격이 컸고요. 그 충격이 생각보다는 좀 괜찮네. 엊그제 제가 데이비드 솔로몬 골드만삭스 씨이오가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자기 씨이오들 이제 매, 매번 만나잖아요. 골드만삭스 씨이오니까 만나는데 다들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성장이 가속하고 있다.
음,
그게 실적에서 나타나요. 그런데 실적이 좋은데도 지금 넷플릭스처럼 못 오르고 있는 회사들이 많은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예상이 너무 낮았어요, 이번에. 예상을 사월 충격의 그 예상을 사월 충격을 월가 애널리스트들도 받았고 그래서 예상치를 많이 낮춰놨죠.
음,
그래서 이번에 다 넘고 있는데 그렇다고 사월, 유월에 사실은 충격을 다들 받긴 받았어요. 근데 이제 허들이 낮아졌고 그 허들을 다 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사이에 시장은 이미 앞서갔죠.
음,
칠월, 팔월, 구월을 보고 있고 삼, 사월, 오월, 유월을 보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고민하고 있는 거죠. 씨피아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좋아지고는 있는데 관세 효과도 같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애매한 상황이어서 다들 확신은 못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뭐 경기 침체가 오거나 이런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
음,
팔월 일일 날 모든 관세를 서한대로 때리겠어.
음,
시행을 한다면 큰 충격이 있고 경기 침체가 올 수가 있지만 그렇게는 분명히 안 하겠죠.
음,
또 늦추겠죠. 사실은 지금 투자자들이 다 금요일 밤 토요일, 토요일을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음.
엄청나게 무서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터트려요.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 반응이 있는, 시장이 즉각 반응하는 이런
음,
평일에는.
평일에 자제하고요. 어, 관세나 뭐 서한이 이런 것들도 꼭 금요일 밤 혹은 토요일 아침에 터트립니다. 이번에 이유 뭐 멕시코 관세도 딱 그렇거든요.
그리고 주말에 마무리하고.
그러면 주말에 토요일 날 놀라서 뭐 사람들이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일요일쯤에 안정되고요. 월요일 날 시장은 멀쩡하게 열리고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약간 투자자들이 오늘 밤에 또 앱스타인 덮으려고 뭐 터트리는 거 아니야?
음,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방송일 기준으로 이틀 뒤 주말에 일본 선거가 또 있잖아요. 지금 뭐 많은 분들은 크게 신경 안 쓰시지만 어쨌든 일본에서 장기 금리가 계속 이제 치솟고 있으니까 미국도 뭐 크게는 아니지만 이제 조금씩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일요일 날 만약에 이제 선거 결과가 뭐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지금 돈, 돈을 쓸 거니까 저렇게 금리가 치솟고 시장이 걱정하고 있는 거지만 어쨌든 주말에 실제로 이제 선, 일본 선거 결과가 나오고 그것에 따라서 뭔가 채권 시장이 흔들려서 미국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전에 그냥 금요일 날 조금 오늘 차익 실현 좀 하자.
음,
뭐 이런 좀 지금 시장에 확실히 불안이 약간씩 쌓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좀 싶기는 합니다.
음, 음.